네, 여기 이제 초록색 구간이 시작 지점, 여기 빨간색 구간이 도착 지점이고요. 이 흰색 길로 구슬을 이렇게 굴려서 이 도착 지점까지 가면 되고, 그 가는 도중에 여기 검은색 함정에 빠지지 않게 해야 됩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성공!
이것은 레고 구슬 상자입니다. 흰색 지점이 출발 지점이고 회색 지점이 끝나는 지점이고 여기 빠지면 함정에 걸린 거입니다. 시작해 볼게요. 이건 정말 어렵게 만들었네요. 성공! 그리고 여기에다가 구슬을 보관할 수 있는 곳입니다.